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5월 7일 일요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긴급 방송을 킨 이유가 있어요. 바로 토요일 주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이랑 테슬라랑 투자 유치를 확정 지었어요. 주말간에 터진 호재니까 관련 호재가 5월 8일 날 국내 주식시장에 반영이 되면 테슬라 관련 종목들 큰 상승이 나와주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주말 동안 테슬라 관련된 기업을 찾고 공부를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5월 8일 날 테슬라 투자 유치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바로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긴급하게 추천드릴게요. 자, 주말에 터진 속보라서 월요일 날 5월 8일 날 바로 호재가 반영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5월 8일 아침에 여러분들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반드시 집중해서 수익 챙기셔야 되죠. 언제? 5월 8일 아침에 반드시 집중하셔야 된다. 자, 이렇게 일론 머스크랑 윤석열 대통령이 면담을 한 끝에 테슬라가 투자 유치를 확답했습니다. 관련 소식이 퍼지자 테슬라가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제 테슬라가 급등했으니까 국내 주식시장에 테슬라 관련 종목들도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바로 5월 8일 날 바로 반영될 수밖에 없죠. 주말간에 터진 호재니까. 자, 현재 테슬라가 신제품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집중하고 있는 것은 바로 페라이트라고 하는 물질이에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5월 8일 날 상승할 종목은 페라이트 관련된 종목이다라는 걸 눈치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오늘 테슬라가 주목하고 있는 페라이트 관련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4개 top 4를 추천드릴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5월 8일 아침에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라. 5월 8일 아침입니다. 아침에 집중하셔야 돼요. 자, 우선 페라이트가 어떤 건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차세대 전기차 모터에 들어가는 세라믹 물질 중에 하나인데 기존에 사용하던 희토류보다 성능이라던가 가격 면에서 뛰어나기 때문에 테슬라가 대체하겠다라고 선언을 했고 관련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는 세라믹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차세대 전기 모터에 꼭 필요한 원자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물질이냐면, 자, 페라이트가 현재 얼마나 핫한 종목이냐면 페라이트라는 물질을 다루던 종목은 적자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하루 만에 지금 상한가를 갔어요. 테슬라가 찾고 있다는 게 테슬라가 찾고 있는 물질이라고 인수합병 논의가 터지니까 바로 상한가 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말간에 테슬라가 투자 유치까지 확정된 상황에서 아직 안 오른 페라이트 관련 종목들을 우리는 반드시 집중해야겠죠. 5월 8일날 상승이 나올 종목은 페라이트 관련 종목이다. 자, 종목들 하나씩 알아보면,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삼화전자입니다. 페라이트 배터리 충전기를 만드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테슬라가 배터리 충전 시설을 만들 때 삼화전자의 기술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자화전자입니다. 원래 카메라를 만들던 업체였는데 테슬라가 원하는 페라이트 전동 모터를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전기차의 핵심인 모터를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다. 그게 바로 자화전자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업체는 바로 세토피아입니다. 페라이트 관련된 소형 부품 제조 업체예요. 전기차를 만들 때 수많은 부품들이 들어가는데 그 중에 들어가는 소형 부품을 만드는 기술을 가진 기업이 바로 세토피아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업체는 바로 유니언 머티리얼즈입니다. 테슬라가 원하는 페라이트 원재료를 생산하는 생산 기업이라는 거예요. 한국 투자 유치가 확정된 상황에서 한국 테슬라 공장에 관련된 원재료를 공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업체가 바로 유니언 머티리얼즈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8일 날 우리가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테슬라 관련된 종목들 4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삼화전자예요. 페라이트 관련 배터리 충전기. 두 번째는 자화전자입니다. 페라이트 관련된 전동 모터 제조 기술이 있는 업체. 자, 세 번째는 세토피아입니다. 페라이트 소형 부품을 제조한 업체. 네 번째는 유니언 머티리얼즈예요. 페라이트 원료를 제조한 업체예요. 딱 이 4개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집중하시고 5월 8일 날 월요일이죠. 테슬라 관련 호재가 장이 열리자마자 반영될 거예요. 그럼 좋은 모습 보여줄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4개 종목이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네요. 테슬라 관련된 페라이트라 엮이니까 적자 기업이 상한가를 단숨에 갔습니다. 그리고 4월 달에 테슬라 니켈 관련 이슈로 상승한 종목들인데 상승률이 어마어마하죠. 한 달에 뭐 300% 이상 상승한 종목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글로벌 기업인 테슬라랑 엮이면 아주 큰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 상황에서 주말에 한국 투자 유치까지 결정이 되었다. 이거보다 좋은 호재는 없어요, 여러분들. 어떤 종목보다 5월 8일 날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은 테슬라 관련된 종목들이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4개 종목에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상승률만 봐도 여러분들 비교가 안 되죠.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집중하셔야겠죠. 자, 그러니까 반드시 제가 오늘 추천드려줬던 5월 8일 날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종목 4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으세요. 우연히 제 방송을 보셨긴 했겠지만 이 방송을 봤기 때문에 5월 8일 날 여러분들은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주식의 100%는 없지만 적어도 이렇게 큰 호재가 터진 만큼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5월 8일 월요일 아침 9시에 해당 종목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과 약속 하나 할게요. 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일단 해주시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뭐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독하고 구독했다라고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매일 아침 8시나 9시쯤에 시장의 움직임을 분석해가지고 추천 종목들의 매수가랑 매도가 여러분들에게 짚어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 전략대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해당 종목들로 수익 내실 수 있겠죠. 뭐 나는 주식을 잘한다 이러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자율적으로 매매하시면 되고, 뭐 나는 주식 초보다 또는 나는 주식을 잘 모른다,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좀 공부가 나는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했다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들 매수가나 매도가 딱 적어서 여러분들 5월 8일 아침에 월요일 되자마자 매수할 수 있도록 관련 정보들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게요. 무료로 알려드리니까 관련 정보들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큰 호재가 주말간에 잘 나오지 않아요. 근데 오늘 또 운이 좋게 테슬라 관련 호재가 주말에 뻥 터져버렸죠. 그러니까 월요일날 여러분들 반드시 아침에 집중해서 수익 챙기시면 되겠죠. 오늘만 해도 뭐 대략 200분 넘는 분들께서 이렇게 관련 정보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말씀드렸죠. 5월 8일 아침에 이렇게 관련 종목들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딱 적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답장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주식을 좀 잘 모르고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좀 공부가 부족하다. 근데 호재가 너무 크니까 나도 5월 8일 날 아침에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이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구독하시고 구독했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테슬라랑 엮이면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만큼 여러분들도 반드시 5월 8일 날 수익 챙기셔야 되겠죠. 5월 8일 날 꼭 수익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구독자 퀴즈 이벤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우리나라 대통령 이름을 여러분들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께서 맞춰주시면 돼요. 맞춰주시면 5월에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추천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자, 해당 종목들 차트 한번 보면, 자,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이렇게 몰리고 있잖아요. 수급이 1, 2, 3 이렇게 몰린 다음에 4에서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들 요거 보이시나요? 자, 두 번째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차트를 봐도 이렇게 1, 2, 3, 1, 2, 3 수급이 나온 다음에 네 번째 수급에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차트 보시면 이렇게 수급이 하나, 둘, 셋 이후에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들 요런 차트 분석만 해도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어요. 근데 요렇게 1, 2, 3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제가 몇 개 찾아놨어요. 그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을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뭐 많이 있습니다. 1, 2, 3 수급이 들어와서 상승이 나온 종목들 많이 있는데 요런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자, 이 종목도 1, 2, 3까지 수급이 들어왔죠. 이렇게 1, 2, 3까지 수급이 들어왔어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네 번째 수급이 들어올 땐 언제다? 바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이다. 자, 이건 상승이 나오기 전 차트죠. 그러니까 지금 1, 2, 3까지 수급이 들어온 종목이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찾아놨어요. 이런 종목들을 퀴즈를 맞추신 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상승이 나오기 직전인 이런 차트를 가지고 있는 추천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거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해당 퀴즈 맞춰주세요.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이제 정답을 뭐 1, 2, 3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처럼 큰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차트 움직임이 있는 종목 여러분들 보셨죠? 1, 2, 3 수급이 들어오고 4가 아직 수급이 안 들어온 종목 있잖아요. 해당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드릴게요. 자, 퀴즈 간단하게 낼게요. 자, 다음 중 우리나라 대통령은 누구인가 퀴즈예요. 제 방송을 보시거나 한국인들이면 아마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뭐 중국인이나 일본인 아니니까 여러분들 해당 퀴즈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자, 1번은 바이든, 2번은 시진핑, 3번은 윤석열입니다. 자, 다음 중 우리나라 대통령 이름 정답을 아시는 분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이제 정답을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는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큰 상승이 나오는 차트 있잖아요. 1, 2, 3 매매 기법이 적용되는 추천 종목을 여러분들께 딱 한 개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해당 퀴즈 맞추시고 해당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5월에 큰 상승 한번 챙기시고 5월 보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